안녕하세요, 토군입니다. 저희 지금 저희의 그 보물찾기 대작전 1주차 당첨자를 뽑기 위해서 데이터를 뽑기 위해서 현재 준비 중입니다. 먼저 잘 아시는 이벤트, 저희의 보물찾기 이벤트 보고 계시고요. 지금 현재 2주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러면 1주차 분들에 대한 데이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쪽 데이터베이스에 가서 우선 전체 신청하신 분들에 대한 리스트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그럼 이거를 저희의 당첨 프로그램에 넣기 위해서 데이터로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완성이 되었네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죠. 크게 보여드릴게요. 예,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참여하신 보물을 찾으신 분들의 리스트를 다 뽑아서 전체 중복도 있고요. 이런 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돌려서 많이 보물을 참여하신 분들이 좀 더 높은 확률로 당첨될 수 있도록 저희의 그 보물찾기 당첨 머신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